안녕하세요. 프랑스는 곳곳에 오래된 성이 참 많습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이 여름 휴가를 보낸 샤토 드 디세라는 성을 소개할게요. 고딕 양식의 이 멋진 성은 15세기에 추기경 피에르 덩보아즈가 주교들의 거주지로 쓰기 위해 세웠다고 해요. 1980년대에 역사적 기념물로 지정되었고 지금은 사유지로 성주인이 바뀌면서 2년의 공사 끝에 호텔, 고급 레스토랑, 수영장, 스파 시설을 갖춘 특별한 휴식 장소가 되었답니다. 저희 가족은 거실과 방 2개, 욕실로 이루어진 스위트룸에서 지냈는데요. 창밖에 이렇게 멋진 정원이 펼쳐집니다. 성 내부에 들어서면 이렇게 웅장한 샹들리에가 있고 곳곳에 15세기 실내 장식, 그림이 잘 복원되어 있어요. 성 안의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할 건데요. 왠지 잔뜩 기대가 됩니다.
건배.
식전주에 함께 나오는 훈제 연어 아페리티프네요. 전식은 랍스터 요리인데요. 플레이팅이 너무 예쁘네요.
맛있어? 에바도 맛있어요?
본식은 양고기와 야채 꽃다발인데요. 와인과 찰떡궁합입니다. 남편은 본식으로 생선 요리를 택했어요. 다음날 성 주위에 6헥타르가 넘는 정원을 산책하기로 했어요. 날씨도 좋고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정원을 지나면 숲속 길이 나오는데요. 호텔에 머무는 사람들만 다니는 산책길이라 사람도 하나도 없고 무언가 신비롭고 고요한 숲길이었어요. 사각사각 나뭇잎 밟는 소리, 나무 사이로 비치는 햇살, 수백 년은 여기에 이렇게 있었을 법한 다리와 벤치. 이 숲에서는 마치 세상과 단절이 되어서 시간이 멈추어 버린 것 같았어요. 정말 비밀의 정원 같지 않나요? 이 건물은 아마도 당시에 음악 연주 공연장으로 쓰였던 것 같아요.
뭐야? 보여주세요.
우리 가족은 또 이렇게 한참을 숲길을 걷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꽃은 야생 시클라멘인데요. 성 주변에 1년에 딱 2, 3주만 핀다는데 운이 좋게도 저희가 머무를 때여서 이 예쁜 꽃을 실컷 감상할 수 있었답니다.
손에 엄마 꽃 좀 보여주세요. 이 꽃 이름이 뭘까? 너무 예쁘다.
성 직원분이 오라고 해서 가봤더니 알파카를 키우고 있네요. 실제로 처음 봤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영베베?